반갑습니다. 조규호입니다. 제이십이 대 국회의원 선거가 내년 사월 십일입니다. 사월 십일인데 <clears throat> 거기에 따라 가지고 선거구 획정이 조정이 필요한 것에서는 조정이 돼야 되는데 이 조정이 선거일로부터 십삼 개월 이전에 돼야 되는 것이 <clears throat> 며칠 전에 십이월 오일 날, 오일 날 국회의원 선거구 획정조정위원회가 아, 획정을 해가지고 국회의장이 있는데 십이월 오일 날 갖다 바쳤어요. 갖다 바쳤는데 아직도 본회의에 통과되지는 않았는데 <clears throat> 자, 이렇게 선거구를 나누고 나니까, 합치고 나니까, 분리하고 나니까 이제 에, 내 마음에 안 든다. 응? 내 마음에 안 든다. 이러는 데도 있고, 아, 정말 잘 갈랐다. 아, 합리적이다. 이런 얘기를 하는 데가 있어요. 그래서 저도 어, 얼마 전에 영주, 영양, 봉화, 울진의 이 선거구가 어떻게 돼서 움직이기, 조정이 돼야 된다 하는 그런 여론들이 많았고, 또 이 여론에 어, 별 의의 없이 진짜 여기는 어, 이해관계와 관계없이 얘기를 한다 그러면은 울진이 저쪽으로 가는 것이 뭐 보통의 생각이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에, 영주의 국회 저쪽에 지역구를 갖고 있는 지역구에서 이제 하고 있는 <clears throat> 국회의원 입장에서는 왜 울진을 가지고 가느냐, 다른 걸 움직여도 안 되느냐, 이제 이런 얘기도 있으니까 영주의 사람들이, 영주의 지도자들이, 그리고 국회의원이 있는데 바로 바로 어? 공천을 받으신 시의원님들이, 시의원들이 이제 아, 국회의원이 야, 좀 어려움에 처할 것 같은 그런 감이 드는 모양이지. 그래서 이제 한마디씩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역구 획정위원회가 <clears throat> 이게 지역구 획정위원회 사이트입니다. 보도자료를 냈어요. 획정위 이십이 대 국회의원 선거구 획정안을 국회에 제출했는 게 <clears throat> 십이월 오일입니다. 십이월 오일 날 갖다 바쳤어요. 갖다 바치고 바로 보도자료가 바로 나왔어요. 보도자료가 바로 나왔고 거기에 대해서는 <clears throat> 그 결과가 나와 있는데, 결과를 보게 되면은 <clears throat> 경북 지역에 한 군데가 돼 있는데, 한 군데가 돼 있는 것이 경북 영주 영양 봉화가 한 선거구가 되고 울진에서 붙여졌는 의성, 청송, 영덕, 울진이 한 선거구가 돼요. 이래해서 <clears throat> 두 선거구를 이렇게 에, 하나를 떼서 하나를 갖다 붙여서 이렇게 완성을 시켰어요. 완성을 시켰는데 여기에 대한 원인은 군위군이 이십삼 년도 올해 칠월 일일자로 군 전체가 군 전체가 대구시로 편입되는 바람에 이 요인이 발생했습니다. 자, 이 요인이 발생했는데 이 요인이 발생하고 나면은 그렇게 불만이 있고 그래 하면은 즉시로 또 즉시로 이 광주일보입니다. 광주일보. 광주일보 같은 경우는 그날 바로 저기 나왔어요. 십이월 오일 날 이십일 시 오십오 분, 이십이 시면 열 시고 이십이 분 아홉 시 오십오 분에 아마 우리는 불만 있다. 영암, 무안, 신안 쪼개져 타 지역 편입된다. 전북의 의석 하나가 마이너스 된다. 이러면서 나왔는데 영주, 영양, 봉화, 울진 선거구라든 울진 선거구의 사람들은 십이월 오일 날 이런 나와 벌써 발표가 있었는 것을 한참 있다가 한 열흘 있다가 열흘 있다가 뭐가 이래 이러면서 이제 반응을 하는 거예요. 총선 선거구 획정안 졸속 반발 이어져 해가지고 <clears throat> 케이비에스, 케이비에스 뉴스예요.
내년 총선 선거구 획정안에 대한 반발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국민의힘 소속 영주시의원 열두 명은 성명을 내고 경북 지역 획정안은 지역 주민과 정당의 의견을 제대로 반영하지 않은 졸속이라며 공직선거법을 무시한 탁상 공론식 획정안을 즉각 폐기하라고 주장했습니다. 앞서 국민의힘 박형수 의원은 영덕 청송 의성에 울진을 임의로 가져다 붙이는 데 급급했다며 비판했고, 더불어민주당 김미, 임미애 경북도당 위원장도 생활권과 방송권역을 무시한 획정안이라고 반발했습니다.
예, 여기 지금 반발하는 거 보면은 박영수 국회의원이 지금 반발을 하고 있고 경상북도 민주당의 경상북도당위원장 임미애 위원장이 반발을 하고 있는데 저의 중앙에 획정하는 데서는 아무 반발이 없어요.
내년 총선
민주당에서는 반발이 없어. 민주당에서. 너 알아서 해라 이랬는데 도당위원장이 여기는 한마디 했네요. 자, 헤럴드 경제에서 지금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국민의힘 영주시 의원들 제이십이 대 국회의원 선거구 획정안 반대 성명문을 발표했다. 이렇게 나와가지고 이 열두 명이 <clears throat> 전체 이 시의원 열네 명 중에서 열네 명이 국민의힘이에요.
이래 놓으면 뭐 일사천리지요. 자, 이래가지고 반대를 하는데 반대하는 의견을 내가 한번 봤어요. 반대하는 의견이 명확하지가 않아. 반대하는 의견이 명확하지 않기 때문에 상대를 설득시킬 수가 없어. 여기 보면은 십사 일자에 이런 일이, 이, 이 성명을 발표하는 거예요. 이거는 아마 획정위가 십이월 오일 날 얘기했는데 만 구 일 있다가 이제 이렇게, 어? 봉창을 치고 나왔어요. <clears throat> 규탄하거나 규, 이 사람들 표현으로는 막 규탄한다 이래 돼 있어. 이 사람들은 선거구 반대 성명서를 발표했다. 어? 선거구 획정안에 따르면은 대구 편입으로 울진으로 분리해서 합쳐졌다. 이건 과정을 얘기했는 게고, 이들은 지난주 발표된 선거구 획정위원회 경북지역 획정안은 지역 주민의 의견 수렴과 정당의 의견 반영을 제대로 거치지 않는 공직선거법 규정을 무시한 탁상공론식 획정안이라고 비판했는 것 뿐이에요. 이 이상의 설득을, 설득이 갈 만한 얘기는 하지 못하고 있어. 그리고 이번 획정안은 지리적 여건과 생활 전반에 대한 공감대에 전혀 전혀 지역을 기계적으로 묶어 선거를 통해 지역의 활력을 불어넣을 수 있는 활로를 질식시키는 결함을 내포하고 있다고 해. 이렇게 얘기했는데 영주시의원들은 이런 얘기 할 게 못 되지. 이래서 지금 내가 <clears throat> 보니까 이 말을 안 할래 안 할 수가 없는 게, 영주 영양 봉화 하면은 이렇게 그래도 구역이 좁잖아요. 한정되잖아. 어? 울진 그 끼다한 거 동해안으로 내려가면서 끼다한 것까지 붙어 있으면은 관리하는 관리 지역구 관리하는 위원장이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런데 영주 영양 봉화 하면은 그래도 울진이 있는 것보다는 다소 관리 부담은 줄지. 주는데 무슨 지리적 여건이 이게 영주시가 할 얘기는 아니더라 이 말이야. 그래서 <clears throat> 경상매일도 역시 경상매일도 역시나 아 이런 지식의 보도가 있었고, 울진군이 하는 거 보면은 그래도 좀 설득력이 있어요. 울진군이. 울진군도 여기 보면은 이십이 대 국회의원 선거구 획정안 결사반대라 이랬어. 울진군은. 울진군은 결사반대라는 말은 쓸 수 있는 게 심심하면 이다 갖다 붙였다. 심심하면 저다 갖다 붙였다. 이건 뭐, 어? 홍어모도 아니고, 어? 그거 좀 그렇긴 그렇지. 그런데 울진군은 뭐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 너무 잦은 선거구, 저쪽에 선거구를 달리하는 거에 대해서 울진군 사람들은 말할 수 있어. 그리고 의성하고 울진하고의 거리는 이동 거리가 백오십 킬로미터 이상으로 두 시간 이상이 떨어져 있어서 지리적, 문화적, 환경적 이런 얘기를 할 수 있지. 그런데, 그런데 영주, 영주서 그런 얘기를 하는 거는 조금 안 어울리더라 이 말이야. 그래서 제가 여기 제목 글씨에 걸어놨잖아요. 영주 영양 봉화 울진의 시군 의원들이 체면치레 성, 상, 성명문 발표 소동을 벌이고 있다. 내가 소동이라는 말을 써놨죠. 그래서 울진은 거기에 당위성이 상당히 있을지 모르겠는데 다른 음? 영양이나 영주가 그런 말을 했는 거는 좀 이 선거구 획정하고 잘 안 맞는다, 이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지금 제가 이걸 이래 봤을 때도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그거예요. 이게 칠월 일일자로 칠월 일일자로 군위가 정상적으로 법률적으로 이전이 됐을 적에 영주 영양 봉화 울진 지역구 위원장도 그렇고 여기에 있는 사람들도 그렇고 또 울진의 사람들도 그렇고 그 지역을 그대로 지키려고 그랬으면은 칠월 일일부터 칠월, 팔월, 구월, 시월, 십일월 오 개월 동안 뭐 하다가 오 개월 동안 뭐 하다가 십이월 오일 날 획정 발표해가지고 발, 획정안이 국회로 넘어오니까 국회로 넘어오니까 아이고 뜨거라. 이게 전부 다 미비한 사건 아닙니까? 이런 식으로 일을 하면은 반파이 깨질 수밖에 없지. 안 되더래 안 될 값이라도 칠월, 팔월, 구월, 시월, 십일월, 십이월, 십이월은 안 들어가네. 십일월까지 오 개월 동안 그동안에 무슨 역할을 해봤어야 했지. 지금은 아무 소리도 할 그런 적이 아니야. 그리고 이미 아마 이거는 한번 발표하기 이전이 문제지. 지금도 뭐 어떻게 국회에 넘어가는 것도 국회 안에서도 또 이거 개수 조정을 좀 할 거예요. 제가 그거를 생각해 가지고 방송을 하나 한 일이 있지만은 여기에서 바꿔질이라고는 상당히 어려운 문제지만은 그래도 일은 꼭 할 때가 있다. 준비성이 너무 없었다. 영주 영양 봉화 울진 선거구에서는 국민의힘 선거구에서는 너무나 준비성이 없는 대책이었다. 그래서 제가 이 내용을 <clears throat> 영주 영양 봉하는 발표문이 안 나왔더라고. 울진 이 세계 시군 의원들의 체면치레 성명문 발표 소동이 지금 이게 소동으로 끝나면 다행인데, 이게 다른 사람들인데 지금 이빠이 말 오르니까 내가 지금 이 방송으로서 한번 제압을 해보는 거예요. 이 말썽을. 그래도 뭐 국회의원인데 공천 받고, 어? 공짜로, 공짜로, 공짜로 공천 받고 했으면은 그 정의, 그 정의 남달라서 뭐 이 정도 의견 표시는 해야 되겠지만은, 그래도 일반 시민들은 국민의힘만 지지하는 사람이 있는 게 아니고 민주당 지지하는 사람도 있고 정의당 지지하는 사람도 있고 지지정당 없음도 있다 이 말이야. 그런데 이런 일을 에? 십만 시민을 에? 십만 시민의 의정을 다루는 의회에서 저런 거를 하는 거는 장소도 옳지 않았다. 밖에 나와서 하지. 응? 하고 나서도 지금 이 욕을 먹고 있는 현을 제가 지금 그냥 볼 수가 없어서 한마디 하고 있는 거예요. 이런 것부터가 오만이야. 저거들이 열네 명 중에 열두 명이라 그래가지고 그거가 어디 마치 국민의힘 의원, 시의회 같이 그렇게 하면 안 되지. 영주시 의회야. 영주시 의회. 그러면은 그 마다 나와 하든지 아니면은 시가지에 나와서 했어야지. 추와 얼어 죽을까봐 그 안에서 했나? 응? 그것부터가 의장부터가 생각이 없어요. 생각이 없어. 욕을 먹어 싸. 시중에 지금 입이 벌게. 예. 오늘 방송은 무슨 일이라도 조금 하려고 하면은 좀 준비성이 있어야 돼. 준비성이. 지금 제가 한 가지 얘기할게요. 김건희 특검하고 지금 뭐 다른 특검 하나 하고 저, 저 대장 특검하고 쌍특검이 벌어지고 있잖아요. 쌍특검이 벌어지고 있는 이거는 김건희 쌍특검 중에 하나, 대장동 특검은 최근에 나왔는 게고, 김건희 특검 같은 경우에는 아마 일 년 전부터 나왔어요. 그 마스터 플랜이 얼마나 정교한가 하면은 민주당이 그 보면은 싸움꾼은 싸움꾼이야. 이게 지금 성, 저저게 김건희 그 특검이 이루어지게 되면은 선거 기간 전에, 선거일 이전에 계속 이 수사 상황을 보도하도록 돼 있어. 이게 몽땅 선거 전략에 하나 들어가 있는 거야. 이렇게 뭔가가 조밀해야지. 그런데 이제 다른 사람들도 그렇게 보니까 이게 완전히 선거에 이용될 것 같으니까 이제 국민의힘이 이제서야 아, 그거 안 된다. 그러면 안 된다. 국민들의 선택을 흔들리기, 선택의 그 마음을 흔들릴 수 있기 때문에 안 된다. 이제 이래 나오는데 지금 영주영양 봉화 울진의 지역 국민의힘 선거구에서도 좀 뭐 준비성이 있어야 됐지. 그리고 시의원들도 어? 내가 말하잖아요. 그 심재현 의장부터 생각이 없어. 그 의회가 그래. 영주시 의회지 영주시 국민의힘 의회 아니잖아. 거기서 하면은 그 장소도 안 좋다고 얘기 많이 하지. 요 밖에 나와가지고 또 딱이 하지 왜 그래. 시민들도 보는 앞에서 사진 찍자고 하는 것 이게 안사 체면으로 어? 공짜로 공짜로 공천 받았다고 어? 안사 체면으로 체면 치료하는 게 바로 요 드러나는 거 아니야. 추워가지고 한 발도 걸기 싫어가지고 그 안에서 하다가 지금 옹골지게 말 듣고 앉았지. 예, 오늘은 방송은 이걸로 마치겠습니다. 에이, 방송하고도 찜찜하다. 마치겠습니다.